안녕하세요. 오늘의 일 분 치아는 예전에 치료했던 금니가 이제 떨어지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 금니를 새로 치료해야 되는지 아니면 다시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이거를 이제 상황에 따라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금니가 떨어진 이유는 금니랑 치아에 붙어있던 시멘트가 침에 의해서 천천히 용해돼서 이게 떨어지는 현상인데요. 금니가 이제 치아랑 잘 밀착이 돼서 붙어있는 경우에는 웬만하면 떨어지지 않고, 어딘가에 미세하게 틈이 생겼기 때문에 그 부분에 시멘트가 녹으면서 오랫동안 안쪽에 치아가 오염됐을 가능성이 많거든요. 이게 이제 단순히 시멘트가 용해돼서 변색이 된 건지 아니면은 충치가 진행된 건지는 치과에 오셔서 엑스레이를 찍어 봐야지 판단이 가능합니다. 만약에 충치가 진행된 경우에는 새로 이제 충치를 제거하고 치료를 하셔야 되고, 변색만 된 경우에는 그 변색된 시멘트를 깨끗하게 제거해서 다시 이제 금니를 붙여서 사용을 할 수도 있게 됩니다. 어, 이건 이제 치과에 오셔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떨어진 금니를 가지고 최대한 빨리 치과에 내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이제 금니가 떨어졌는데 잘못 씹어서 금니가 변형된 경우에는 다시 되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새로 치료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